그러니까 지금 이 차는 은색이 보이잖아요.
네네.
제 차 들어갔을 때 은색이 아예 없었어요.
아, 그래요?
이쪽은 배기 쪽이고 이쪽은 흡기 쪽이고.
아,
그러니까 이렇게 봤을 때 지금 이, 이 돌아가니까 이쪽은 이제 이렇게 들어오는 데고 이쪽은 이제 나가는 데인 거죠.
네. 예. 네네. 아, 고급유가 효과가, 있- 효과가 있다고 해야 되나? 고속도로 주행을 워낙 많이 해서 그런가?
두 개 다라고 해야 되지 않을까요?
두 개 다?
네.
음,
가장 좋은 테스트 방법은 고급유 넣고서 시내 주행만 만 킬로 해보는 것도 방법이죠.
그럴 수가 없죠.
이제 뭐
<laughs> 뭐, 절대로 그럴 수가 없는.
어차피 일 번이 조금 희한하게 많이 쌓여요.
네. 아, 누엔진이요?
아니, 그러니까 흡기가 여기 있잖아요.
예.
가장 멀잖아요. 그러니까 뭔 청소를 하건 뭘 하건 가장 적게 들어가요.
음, 상태는 없던 것 같은데?
없는 게 아니고 쌓여가지고 그냥 울퉁불퉁하게 있던 부분이 있거든요.
그러니까 쌓여, 예, 안 보였었어요. 예.
거기가 글씨예요, 제 차에 아까는.
아, 이렇게 돼 있고.
아하, 지 투 깨끗하네요. 아주 여기는 아주 깨끗하네요.
예.
여기 끝에만 살짝 있고 이 정도면 뭐 양호한 거죠.
그러니까요.